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단타매매 정답 한번 공부를 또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이 수요일이었죠. 네, 오늘 그 내용을 보니까 순위 분석을 좀 살펴봤더니 인트로메딕, NHN벅스, 다날이라는 종목이 싸이월드 관련해서 이제 급등을 했고, 그 외 종목들 여러 가지 좀 급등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부를 좀 해보니까 요런 내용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단타매매 정답을 찾기 위해서는 약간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 상한가를 갔을 때 그런 종목들은 어떤 뉴스나 재료나 이제 근거가 있는 종목들이 올라갔다 떨어지지 않고 상한가까지 근처까지 쭉 올라가서 종가에 마감되는 약간 그런 현상을 보이고, 그게 이제 개별주보다는 이렇게 인트로메딕, NHN벅스, 다날 이런 종목처럼 이렇게 몇 가지 종목이 묶여서 같이 올라갈 때는 그게 주도주가 돼서 좀 강력하게 올라가는 그런 특징이 있는 걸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이렇게 묶여서 올라가는 거, 인트로메딕, NHN벅스, 다날, 이게 묶여져 올라가는 그런 테마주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대장주를 좀 공략을 하는 방식이 가장 조금 수익을 내는데 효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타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수익을 냈을 때 예전에 좀 마음을 비우고 했을 때 좀 조급함이 없이 했을 때 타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돌파를 할 때 요 근처, 요런 거를 바로 기다렸다가 요 돌파 타점을 잡으면 가장 좋은데, 여러 가지 종목을 초반에 봐야 되기 때문에 본인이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 아니면 이게 정확한 타점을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정확한 타점을 잡는 게, 이 세 번째 좋은 타점 잡는 게 저희가 수익을 내는데, 첫 번째가 이제 뉴스 근거 재료, 요게 있으면 저희가 가장 매매에서 수익을 낼 확률이 높고, 그게 테마로 묶여서 가면 이제 좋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 좋은 타점인데, 좋은 타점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렇게 초반에 돌파하는 타점이면 가장 좋고, 요거를 조금 늦게 봐서 놓쳤을 때는 한 요 정도까지가 딱 좋은데, 저희가 이제 요 타점을 놓쳤는데도, 무리하게 좀 늦게 봤는데도 욕심을 부려서 이쯤에 들어갔는지, 이거는 스캘핑식으로 들어갔다, 아니면 나는 무조건 자신 있다, 상한가 간다, 들어갔다가 갑자기 이제 이게 뚝 떨어지면은 손절하면 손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타점을 안 들어가는 게, 이 높은 타점을 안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좀 바람직한 것 같다. 그런 습관을 들여야지 이게 올라가서 상한가를 가서 가면은 이제 좋지만 장이 안 좋을 때, 저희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단타하기 좀 좋은 그런 패턴인 것 같은데, 저도 장이 좋을 때는 수익이 좀 잘 나봤습니다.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근데 저희의 목표는 장이 안 좋아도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실력을 키우는 거잖아요. 장이 안 좋으니까 저도 이제 막 손실이 나요. 이제 실력이 탄탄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래서 예를 들자면 그런 거를 좀 뛰어넘으려면 뭐가 좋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서울 리거라고 볼까요? 네, 서울 리거를 지금 이게 뭐죠? 패션, 서울 리거가 이거 서울 리거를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게 쭉쭉쭉 가다가 타점이 높아서 그래서 최소한 이쯤에 돌파 타점으로 들어가는 게 저희가 이제 좋은 타점이라고 계속 강조를 하고 있었는데 이걸 놓쳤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예전 저도 이제 손실이 안 났을 때는 저는 이제 오늘 매매는 안 했습니다. 서울리거. 네, 오늘은 출근했었고요. 내일도 일찍 출근하기 때문에 금요일날 쉬어요. 금토. 금요일날 매매로 좀 인사를 드릴게요. 지금은 이제 공부하는 시간이고요. 근데 손실 날 때 보면은 저도 이제 scalping에 좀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예전에는 이렇게 높은 타점이 잘 안 들어갔는데, 뭐 들어가서 잠깐 먹고 나오면 되겠지. 근데 scalping을 잘 못하다 보니까 이제 손실이 날 때 보면 갑자기 의도치 않게 이런 지점에 들어갑니다. 아예 뭐 금방 손절 저기 나올 준비하면 되겠지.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한 번에 떨어졌다고 가정을 하면은, 예, 만약에 손절을 못했다라고 하면은 손실이 이제 크게 나는 거죠. 저도 어저껜가요? 막 마이너스 5.02%만 나오고 막 그랬잖아요. 이걸 막 두 번 정도 두드려 맞으니까, 예, 뭐 마이너스 10%가 돼요, 막. 예. 그래서 뭐 수익을 마이너스 뭐 5%짜리를 먹어도 플러스 5%짜리를 먹어도, 예, 이게 손실이 커지는 거죠. 이게 좀 아주 좋은 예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타점에 들어가는 걸 항상 강조하고, 이걸 놓쳤을 때는, 이 타점을 놓쳤을 때는 안 들어가는 게 좋다라고 강조를 했는데, 무리해서 이제 들어가게 되면 얘가 상한가 가면 다행이지만 이렇게 갑자기 뚝 떨어지면 손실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요점은 요런 타점을 자제를 하자. 들어가지 말자. 상한가를 가더라도. 아까처럼 요런 타점에 들어가서 운이 좋아서 상한가를 갈 수도 있지만 만약에 아까 서울리그처럼 뚝 떨어지면은 손실이 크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나는 들어가겠다라고 한다면 그거는 이유가 있어야 된다. 그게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그 이유는 뉴스 재료 근거가 있는 건 상한가를 갈 만하다, 갈 수 있다. 그만한 근거가 있을 때는 타점이 늦어서 조금 높더라도 가볼만 하지만, 그런 근거가 명확하게 없을 때는 서울리거가 왜 갔는지 모르지만 그럴 때는 이런 높은 타점은 좀 위험하다. 손실이 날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타점, 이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혹시 타점이 높게 들어갔으면 이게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잡는 게 좋고, 만약에 못 잡았으면 이것도 욕심이죠. 어떻게 보면 상한가까지 좀 잡으려는 건, 그러니까 욕심이나 조급함이나 나는 빨리 뭐 본전을 손실이 봤으면 본전을 뭐 만들어야 돼. 아니면 출근을 해야 된다 그러면 난 출근하기 전에 빨리 수익을 만들어야 돼. 약간 아니면 수익이 났는데도 난 더 벌어야 돼. 욕심. 그럼 결국은 손실에 대한 논리를 따져보면 첫 번째가 이제 욕심, 그 다음에 뭐 조급함, 출근을 해야 된다, 아니 본전을 벌어야 된다, 본전 심리, 이런 것들을 이겨내야 이런 타점에서 들어가지 않고 차분하게 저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에 들어갈 수 있는 것 같고, 그렇게 따지면 결국 이런 좋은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수도 없이 종목을 놓쳤다라고 하면은 그 어려운 장에, 좋은 장에는 뭘 들어가도 수익이 나겠죠. 그렇게 따졌다라고 하면은 어려운 장에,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어려운 장에 그렇게 따졌다라고 하면 저희가 이런 좋은 타점을 다 못 잡는다라고 하면은 이것도 놓치고 저것도 놓치고 저것도 놓치고 하면은 신중하게 한다면 결국은 저희가 이렇게 장이 좀 어려운 장에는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몇 개 안 나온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종목 횟수가 안 좋은 장에서는 매매 횟수가 적어야 된다는 거죠. 적어야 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장이 안 좋을 때, 장이 어려울 때, 장이 어렵고 안 좋을 때, 그런 논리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장이 좋을 때는 뭐 매매를 많이 해서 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매매해서 수익을 막 50%, 뭐 30% 낼 수도 있지만, 저도 실제로 그렇게 낸 적이 있어요. 최고 기록이 당일로 60.01%입니다. 그렇게 있지만 이제 어려울 때에는 올라갔다 뚝 떨어지고 올라갔다 뚝 떨어지고 뭐 그런 종목들이 많잖아요. 많을 거예요. 오늘은 좀 제가 보니까 장이 좀 괜찮은 것 같은 것 같은데 갑자기 뭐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항상 강조하지만 이제 플러스 종목만 보고 단타 매매를 하는 거는, 저는 항상 종목이 플러스에 있는 것만 이렇게 플러스로 만들어지는 것만 단타 종목으로 선택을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유를 계속 설명했죠. 들어보신 분들은 이제 좀 지겹도록 들으셨을 거예요. 내려가는 거는 크게 어떤 반전의 뉴스가 나오지 않는 이상, 반전으로 쫙 다시 플러스로 만들기는 어렵다라고 이제 말씀드렸었죠. 그 이유 때문에 그런 거고.
만약에 좀 못 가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그래서 예, 그리고 이렇게 거래량이 없거나 이렇게 막 지저분하게 올랐다 내렸다 이런 거나 이런 거는 안 건드리는 게 좋다라고 했고, 종목 선정은 항상 바로 이렇게 한 번에 예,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말고 갑자기 항상 저희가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 이렇게 한 번에 쭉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선택을 해야 된다. 예. 한 번에 쭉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렸다 이런 종목 말고 저희가 선택한 한 번에 쭉 올라갈 수 있는 거를 초반에 들어가서 딱 매도하고 나오는 그런 심플하게 그렇게 하는 게 좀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다음에 예, 요런 거죠. 요렇게 돌파해서 들어가서 아니다 싶으면 나오더라도 이 타점, 이 좋은 타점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서 놓쳤는데 무리해서 상한가를 간다 해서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이렇게 손실이 난다라는 게 이제 포인트인 거죠. 그런 종목이 여러 있을 겁니다, 보면은. 자, 그리고 공부를 했을 때 저희가 첫 시세, 처음에 주는 시세가 중요하다고 했고, 두 번째 떨어졌을 때 시세는 저희가 하지 말자라고 했어요. 역시나 보면은 예, 별로 올라가지가 않았죠. 올라가더라도 그게 좀 확률적으로 적다. 처음 시세 줄 때 그때 베팅을 하고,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눌림목이나 저점 매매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안 한다고 하고, 그게 또 올라가는 것도 있겠죠. 그리고 그거를 눌림목이나 이제 기다려서 이제 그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 시세 저희가 이렇게 처음 시세 줄 때 들어가는 그쪽으로만 추천을 드려볼까 합니다. 저도 좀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고요. 뭐 본인만의 다 색깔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눌림목이나 저점을 잡는 게 틀리다라는 게 아니에요. 올라갔다 저점에서 자꾸 다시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제 요런 N 패턴 요런 느낌이 아니라 아까 얘기한 거는 그냥 그 뭐냐 그런 패턴이 아니었죠. 예, 이렇게 쭉 내려가서 한참 간 거, N 패턴이 아니라 쭉 가든가, 예, 밑으로 좀 쭉 떨어졌던가 그런 패턴은, 예, 이렇게 쭉 가다가 이렇게 떨어졌던가 이쯤에는 N 패턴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패턴에는 하지 말자 그래서 크게 의미 없다. 예. 시간대도 틀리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아까 얘기한 대로 상한가를 가려면 뉴스 재료 근거가 있으면 상한가를 갈 확률이 높고, 그게 같이 움직이면 더 강하게 움직이고, 좋은 타점을 잡아야 되고 좋은 타점이 아니면 자제를 해야 된다. 장이 좋을 때는 조금 늦어도 막 다 가는데, 장이 어려울 때는 오늘 얘기하는 게 아니라 장이 어려울 때는 진짜 좋은 타점이 아니면 갑자기 올라가다 뚝 떨어지고 올라가다 뚝 떨어지고 진짜 쉽지 않다. 그럴 때는 결국 고수가 되려면은 매매 횟수가, 장이 좋을 때는 뭐 매매 횟수가 많아도 상관이 없는데 장이 어렵거나 힘들 때라고 판단이 되면 여기 순위 분석을 보면 좀 알 수 있겠죠. 그럴 때는 결국 논리적으로 따졌을 때 매매 횟수가 적게 나온다. 왜냐면 그런 종목 좋은 타점을 잡기 위해서는 신중하게 잡으려다 보면은 매매 횟수가 이제 적어질 수뿐이 없다. 이제 그런 얘기죠. 이런 것도 좋네요. 이게 왜 갔는지 제가 공부를 못했지만 이게 돌파해서 이럴 때 들어가서 처음 시세 줄 때 쭉쭉 가서 윗꼬리 달 때 이렇게 먹는 걸로 하고 이렇게 가다가 여기서 M패턴이면은 이런 데서 뭐 매수를 해도 괜찮죠. 이제 이게 눌림목을 이제 공략하는 고수분들도 많으니까. 근데 제가 얘기하는 건 이런 M패턴이 아니라 이쯤에 와서 이렇게 한참 가서 M패턴 지나고 시간대도 단타 시간대 지나서는 저점 눌림목 이런 거는 별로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확률적으로 다시 급등하는 건 좀 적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히려 떨어지는 게 더 많다. 처음 시세가 중요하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포인트가 뭐 예. 그리고 좋은 타점, 내가 정확한 타점, 유리한 타점이 아니었을 때는 자제를 하자. 이게 잘못 들어가서 툭 떨어지면 이제 위험하다. 예. 여기서도 지금 처음, 여기서도 쭉 가서 처음 시세를 줬는데 이렇게 떨어질 때 N 패턴으로 다시 갈 수도 있지만, 가는 모양이 아닐 때라고 하면 이렇게 조금 시간이 지나서 이런 데서는 들어가지 말죠. 결국 이것도 안 갔잖아요. 확률적으로 처음 시세 줄 때가 중요하고, 빨리 여기서 N자로 반등으로 여기를 다시 돌파하지 않는 그런 여기 강하게 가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다시 안 들어가는 게 좋다. 흐지부지 된다. 이제 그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이렇게 돌파할 때 들어가서 한번 처음 시세 줄 때 먹고 나오고, 여기도 쭉 가다가 다시 못 가니까 결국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은 뒤에는 이제 안 하는 게 좋다. 좀 시세에서 빨리 N 패턴으로 회복을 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쭉 가다가 저희가 이런 패턴에 갭으로 돌파가 됐죠. 그럼 빨리 따라 붙어야 되는데 좋은 타점은 이 정도죠. 근데 이 타점을 놓쳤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는 떨어지면 다시 손절하면은 좀 위험하다. 예. 여기까지는 괜찮아도 만약 여기서 들어갔으면 진짜 위험하다. 이런 거는 들어가면 안 된다. 최소 이 정도에, 늦어도 이 정도에 들어가서 조금 먹고 나올 생각을 해야지. 이럴 때 들어가면 너무 높다. 예. 다시 가는 줄 알았다 뚝 떨어지면 또 손절. 예. 좋은 타점이 이제 중요하다. 그래서 단타 매매 정답으로는 오늘 인트로메딕이 여기가 좋았고요. 들어가서 계속 양봉이니까 운이 좋으면 뭐 윗꼬리 달리다, 양봉이니까 잘하면 진짜 상한가에 팔 수도 있었겠네요. 그 다음에 NHN벅스도 정답 종목이고, 이연제약 저희가 항상 얘기하죠. 1번 패턴 가장 급등이 많이 나오는 패턴이 10시 패턴이죠. 그 다음에 맥시멈 10시, 11시 좀 넘어서 요게 이제 1번 패턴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중간이 2번 패턴, 3번이 이제 2시부터 마감까지 딱 3번 패턴. 오늘도 정확하게 나왔죠. 제가 계속 보니까 이렇게 좀 비슷하게 정해져 있어요, 패턴이. 그래서 고수들은 1번 패턴과 3번 패턴을 하는데 1번이 가장 많다. 예. 그 다음이 2번 패턴, 3번 패턴이 많다. 그 다음에 여기는 별 하나짜리인데 좀 안 하는 게 좋다. 왜냐하면 떨어지는 게 많기 때문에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그래서 고수가 되는 분들은, 고수라기보다 제가 좀 연구해 본 바로는 1번 패턴과 3번 패턴에서만 하는 게 가장 좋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조금 더 얘기한 김에 좀 하나 찾아보면 뭐가 있을까요? 오늘 진짜 좋은 종목이 너무 많았네요. 제가 보니까 오늘은 좀 수익을 잘 낼 수 있었을 것 같네요. 이게 만약에 매매를 한 사람들이 있다면. 급등하는 종목이 좀 많이 있었네요. 이것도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이 시간대 매매를 안 하는 게 좋다 그랬죠. 안 했겠죠. 만약에 했다고 했는데 이 타점을 놓쳤는데 여기서 들어갔다. 그러면 뚝 떨어지면 다시 손실이. 그러니까 타점이 되게 중요하다. 예. 안 떨어지고 가는 거는 결국 이렇게 근거나 이유가 있는 이런 종목이어야 갔다가 안 떨어진다. 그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공부를 했는데 단타 정답 종목 요렇게 제가 찾아서 하나, 둘, 셋, 넷. 너무 많은데요. 종목을 좀 간단하게만 적고 자겠습니다. 다날, 아까 그 뭐죠? 이건가? 이것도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예. 근데 요거는 저희가 2시 전, 이 시간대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하지 말자라고 했고요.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와, 이것도 엄청 좋네요. 초반에. 예. 이런 것 중에 이거 하나 딱, 예. 초반에만 잡자 그러고 그 뒤에는 없잖아요. 시세가. 예, 빨리 N자 회복이 안 되니까 별 볼일 없잖아요. 그러니까 초반에 딱 들어갈 때 이렇게. 요거는 제가 얘기한 대로 갭 여기를 돌파한 갭 상승 돌파고, 갭 상승 돌파도 좋다 그랬습니다. 그 갭 상승을 돌파해서 쫙 올라갈 때 따라 붙으면, 그래서 쭉쭉쭉 가서 윗꼬리 달릴 때 여기 처음 음봉 생길 때 이때 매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습관을 들여서 이런 식으로 하려고 저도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요런 타점 단타가 아닌 scalping을 못 모르고 따라했다가 제가 좀 손실을 봤는데, scalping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이 아니라면 scalping은 좀 연습이 많이 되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좀 조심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calping 한다고 이렇게 높게 들어갔다가 잘못하면 뚝 떨어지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조금 연습한 부분, 그러니까 타점으로 매매, 급등 초기에 그때 들어가는 매매로 좀 추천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 공부를 했는데, 요 영상은 너무 늦었기 때문에 지금 11시 정도 됐거든요. 녹화를 한 지가. 내일 오후에 예약 시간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 차분하게 욕심 같은 거 버리고 정확한 타점을 잡으려고 하고, 타점을 못 잡았으면 과감하게 안 사도 본전. 그게 좀 어렵죠. 왜냐하면 돈을 벌어야 되고 욕심이 생기니까. 하루에 저도 뭐 점심값 매일 벌고. 근데 논리적으로 냉정하게 따랐을 때 저도 잘 안 되지만, 정확한 타점이 아니면 그냥 참고 보내주는 게, 매매를 하나도 못했다고 하더라도, 그랬으면 좋은데 뭐 쉽진 않겠지만 한 노력을 해보자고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